아, 오늘 어, 이렇게 이틀 연속으로 공연을 하니까 막 온몸이 막 아프고 한데도 되게 어, 열정적으로 되게 재밌게 즐겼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호응도 잘해주시고 아까 전에 안전 그런 것도 잘 신경을 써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음, 내년에 또 이렇게 또 전국 투어를 하게 되면 또 여러분들 다시 이렇게 꽉 찬 모습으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하시는 일들 모두 잘 되시고요. 좋은 일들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우주적 관점으로다가.
자, 다음 준기 씨.
네, 그 크리스마스 너무 좋고요. 그냥 크리스마스라는 이유로만 너무 행복한 것 같고, 여러분들이 오늘 다 채워주시고 이렇게 공연 함께 해주셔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고, 그 음악하면서 정말 이렇게 공연을 하면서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음악하면서 오래 살아남는 게 제일 힘들거든요. 사실 저희는 끈질기게 오래오래 우주까지 살아남는데 또 내년에 또 똑같은 모습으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예준 씨.
네. 감사드렸고 오늘 어제보다 확실히 역시 멤버들은 하루 하면은 그 다음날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거꾸로. 근데 내일보다 못할 것 같은데. 아니, 잘했을 것 같은데. 여튼 좋은, 오늘 굉장히 기분 좋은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너무 호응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안, 이 향수 냄새 아마 날 거예요. 아까 전에 향수 많이 뿌리고선 나와가지고 그 기억을, 향수를 기억해 주시고, 네. 여러분들 오늘 너무 감사했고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 끝까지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성희 씨.
어, 네. 어, 오늘도 벌써 거의 끝나가고 이제 내일 하루 남았는데, 어, 크리스마스 때 음악하는 사람들은 이제 크리스마스에 쉬면, 예, 슬퍼요. 예, 여러분은 크리스마스에 일하라 그러면은 싫잖아요. 예, 저희는 일이 없으면 슬퍼요. 예, 내년에도 또 내후년에도 앞으로 이렇게 계속 크리스마스 같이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은 특별하게 그 앵콜 곡으로 크리스마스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어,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